할렐루야. 목장으로 부흥하는 교회 강남중앙침례교회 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삼백칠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전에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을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이 시간 이 자리 가운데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베드로전서는 믿음으로 인해 박해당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베드로가 보내는 편지입니다. 이 편지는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이기도 하지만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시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에게 보내는 편지이기도 합니다. 베드로가 보낸 이 편지를 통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이야기하기 전에 어제 함께 나눴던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 택함 받은 그리스도인이 받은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백성의 삶의 자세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택하심을 받았다라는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구원이 어디서 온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래 교회를 다니신 분들, 어, 다니시긴 했지만 갑자기 복음이 무엇입니까? 혹은 구원이 어디서 오십, 오는 겁니까? 라고 묻는다면, 이런 아주 기본적인 질문들을 갑자기 묻는다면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은 워낙 유교와 불교 문화가 강한지라 공로나 혹은 공덕을 쌓아야지만 구원에 이른다라는 생각이 우리의 이면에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구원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이죠. 베드로전서 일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아멘. 성경은 우리의 죄에 대해서 죄에서 우리가 죄에서 대속함 받은 것은 세상의 돈과 명예, 금이나 은과 같은 것으로 된 것이 아니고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 받은 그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볼리신, 흘리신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사함받게 되었고, 이십일 절 말씀과 같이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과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보혈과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써 말미암아 얻게 되었다면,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이 하나님께서 택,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은, 즉 구원받은 백성들의 삶의 자세는 무엇일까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께 택함 받은 백성, 그 백성의 삶의 자세는 오늘 본문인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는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택함 받은 백성의 삶의 자세는 순종하는 자식처럼 거룩하라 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하는 레위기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택함 받은 백성의 자세는 순종하는 자식처럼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 뭘 어떻게 순종해야 될까요? 일 장 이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여러분, 뭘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진리를 순종함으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리를 순종함으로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진리가 무엇인지 모를까봐 이어서 일 장 이십삼 절에서 그 진리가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같이 읽어봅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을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하나님께 택함 받은, 택함 받은 자로서 순종해야 될 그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세세토록 변하지 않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말씀. 다른 것들은 다 변해도, 세상은 변해도, 인간은 변해도, 모든 것들은 다 변해도 오직 변하지 않는 한 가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자면 우리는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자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로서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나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즉, 우리는 구원받은 자인데 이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나의 죄가 대속함 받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 그것이 바로 구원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택함 받은 백성의 삶의 자세는 순종하는 자식처럼 거룩한 자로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질문입니다. 여러분, 어떤 것에 순종해야 하는지 오늘 말씀에 나타난 것처럼 진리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진리는 세상의 어떤 학문이나 지식이나 영원하고 그 학문이나 지식이 아니라 세상에 영원하고 그리고 썩지 아니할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즉 하나님께 택함 받은 백성의 삶의 자세는 진리를 순종해야 하는데 그 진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야기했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택함 받은 백성, 구원받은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 순종하고 있으십니까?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것도 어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이미 우리에게 있는 것을 분명히 깨달으셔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읽고 계시는 바로 성경입니다. 요즘 저는 교구 사람들과 함께, 교구 몇몇 분들을 함께 모아서 원하시는 분들과 함께 성경을 통독해 나가고 있습니다. 며칠 전 끝났는데 지난 삼십 일 동안 삼십 일 신약 통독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지금 이십팔 일 동안 모세오경 통독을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음으로 분명하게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온라인을 통해서 새벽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제가 전하는 혹은 다른 설교자들이 전하는 설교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직접 읽으심으로 하나님의 말씀 사모하시고 하나님께 택함 받은 백성의 자세인 하나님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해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저 말씀 들을 때 읽는 본문이 아니라 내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에 가까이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바쁜 세상 내가 살아가고 있을지라도 다른 무엇보다도 우선순위가 하나님 말씀에 두겠습니다 라는 결단을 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택하시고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삶의 자세가 진리에 순종하는 것이되 그 진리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린 분명히 알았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특별히 그 순종하는 자세가 매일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함으로 그 말씀에 순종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를 택해 주시고 또 나를 구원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는 택함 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 말씀을 읽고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하나님, 이 시간 또 어려운 기도 제목 들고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오늘 하나님께 아뢰 때, 여러 가지 기도 제목들 아뢰 때 하나님 기도 응답을 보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주님 이름 한번 크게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